이십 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된 엠비엔 한일톱텐쇼 오십 회는 예명팀 대 본명팀, 본명 가왕전 특집으로 한일톱텐쇼 멤버들이 이름값을 제대로 증명했습니다. 네이버에서 한일톱텐쇼 강문경을 검색하면 지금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한일톱텐쇼 구 주 연속 화예능 전체 일 위, 이렇게 시청률을 언급한 기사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시청률을 보니까요. 뉴스엔 기사에 따르면 한일톱텐쇼 오십 회는 분당 최고 시청률 육 점 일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구 주 연속으로 지상파, 종편, 케이블 채널에서 방송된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중에 전 채널 시청률 일 위라고 합니다. 가수님이 출연하고 있는 한일톱텐쇼가 이렇게 구 주 연속으로 화요 예능 시청률 일 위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니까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또한 가수님은 문경이라는 이름 때문에 오해를 받은 사연이 밝혀지기도 했는데요. 뉴스엔 기사에 따르면 문경 홍보대사냐 경북 문경 출신이냐 라고 하는데 전혀 관계가 없다 라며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가끔 어떤 무대를 보고 나면 말이 안 나올 때가 있는데요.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완벽해서가 아니라 너무 진짜 같아서 가수님의 드라마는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를 무대 위에 올려놓은 것 같았습니다. 노래 제목이 드라마인 것도 흥미로웠고 또 선곡 장인 역시 트롯 지존입니다. 가수님이 불러주면 중독성도 있고 특히 가사가 귀에 쏙쏙 들어와서 아는 노래처럼 익숙해지는 것 같은데요. 가수님 노래 속에 인생도 드라마도 다 들어가 있어서 즐거운 드라마가 되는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가수님이 인후염으로 컨디션이 최악인 날이었는데요. 게다가 오전 오후 촬영을 두 번 했다고도 하고 님 그리워 촬영한 날과 같은 날이라고 합니다. 오후 될수록 더 아팠을 것 같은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수님 드라마 무대에서는 상큼하고 귀여운 표정으로 집중력과 몰입도를 유지한 모습에 정말 정말 감탄했습니다.
아프고 힘든 와중에도 최선을 다해서 노래해준 가수님은 정말 노래를 사랑하는 아티스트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최수호님이 우리 가수님에게 일본 연예인 느낌 난다고 했다고 하는데요. 강남 엠씨도 있어 있어 라며 흔한 이름이 아닐 거라고 시바상, 시바상 이미지 난다면서 또 제작진이 가수님을 귀여운 시바상 이미지로 만들었었는데요. 가수님 웃는 얼굴에 시바짤이 정말 단연코 귀여웠습니다. 이 귀여운 시바짤은 두고두고 계속 돌려보게 될 것 같습니다. 아이돌 같은 미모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화이트 크롭 자켓이 귀공자처럼 보였는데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넥타이였습니다. 평소 넥타이를 자주 매는 건 못 본 것 같은데 이번에 넥타이 그 디테일 하나로 분위기가 한층 더 세련돼 보이고 정말 멋졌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가수님의 매력이 빛났었는데요. 다른 가수들의 무대에서 중간중간 비치는 까마귀 리액션도 등장했고 또 함께 즐기고 박수치면서 그 아픈 와중에도 눈 맞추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이렇게 리액션마저 성실하고 따뜻한 가수님, 그게 바로 강문경 가수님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아침 촬영 힘들다고 살짝 귀여운 투정을 부리는 모습은 가수님의 인간적인 면모도 드러내는 것 같아서 더 사랑스러웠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수님 무대 직후에 멜론 인기 검색어 일 위에 오른 단어는 바로 드라마였다고 합니다. 이 노래 뭐지? 라며 가수님의 무대를 처음 본 시청자들이 검색했다는 증거이고 또 강문경도 검색어 상위에 랭크된 걸 보면 가수님의 드라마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또 가수님과 드라마에 대한 반응이 대중들에게 뜨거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드라마뿐만 아니라 한일 톱텐쇼에서 가수님이 부른 노래 대부분이 어떤 곡이든 가수님의 목소리를 거치면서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가 되고 또 완전히 다른 곡처럼 느껴지고 가수님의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아팠던 몸으로도 최고의 무대를 보여준 그 진심, 드라마 한 곡 노래를 진짜 드라마 한 편처럼 보여주면서 오늘도 가수님 덕분에 힐링받고 하루가 더 특별해졌습니다.
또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가수님의 특별한 심사평도 두 개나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리님 무대 후에 가수님이 까마귀 리액션 날리면서 심사평에 무슨 말이 필요 있나요? 다 좋아요. 라며 최고의 찬사도 보냈고, 또 강혜연님 무대 보고는 지금까지 본 무대 중에 가장 좋았다. 음색도 그렇고 깜짝 놀랐다. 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내용 없이 장황하게 심사하는 것보다 카리스마도 느껴지면서 가수님의 노래 내공에서 오는 간결하게 핵심 포인트만 딱 집어서 말하는 정확한 심사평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에 현역가왕 쓰리도 하게 된다면 우리 가수님도 심사위원으로서 심사하는 모습도 꼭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